네, 안녕하세요. 로씨입니다. 이번 디아블로 포에서 재미있는 요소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던전을 돌다 보면 랜덤으로 도살자가 출현을 한다는 것입니다. 도살자가 고블린처럼 랜덤하게 출현을 하다 보니 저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베타 삼 일차 동안 보지 못하다가 삼 일차가 되는 시점에 세 번이나 보게 되었습니다. 도살자는 디아블로 일에서 처음으로 등장해서 우리에게 강력한 무서움을 주었고, 디아블로 쓰리에서는 중간 보스급으로 등장을 하였죠. 이번에 디아블로 포에서는 히든 보스, 뭐 숨겨진 보스, 아니면 뭐 슈퍼 고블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도살자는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본인 스펙이 좋지 않으면 쉽게 잡을 수가 없는데요. 디아블로 포에서도 하드코어 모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초반에 도살자가 출현하면 꽤나 버거울 수 있습니다. 베타 기준으로 저는 야만용사는 좀 잡기 힘들었는데 원소술사로는 뭐 히드라로 그나마 잡기 편했습니다. 만약에 도살자를 잡지 못하고 본인이 죽게 되면은 도살자는 사라지니까 참고를 하시고, 도살자를 잡게 되면 확정적으로 전설 아이템을 한 개 드랍하니 가급적이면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디아블로 포 감초 같은 역할을 하는 도살자 얘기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